안녕하세요. 말은 안녕하세요 하는데 가슴은 꽉 막혀있다. 어느 한 놈을 죽여도 죽여야 될 것 같은 마음. 음. 마음이 그렇다고. 음. 누굴 이렇게 죽여버리고 싶어요?
지금 남편이 사업을 하고 너무 망해서 잘 될 거다, 잘 될 거다, 좀만 버텨달라, 기다려달라 하는데 도대체 제 남편은 언제쯤 잘 될까요?
음. 음.
언제쯤 잘 돼?
네.
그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에요?
예.
난 내 남편이 사업이 언제쯤 잘 될까? 물음표.
네.
진심으로 바, 잘, 음, 바라는 마음이에요.
네.
그래요?
네.
나는 근데 하나도 느껴지지가 않지. 내 남편이 언제 사업, 어, 내 남편이 언제 돈 줄까? 그건 느껴져요. 그 내 남편이 언제 돈 벌어다가 나한테 돈 팍팍 줄까? 그건 느껴집니다. 근데 내 남편의 사업이 언제 잘 될까라는 것은요, 그냥 당신의 거짓말. 응? 지금 당신은 내 남편의 사업으로 찾아온 게 우리 집 아니란 말이야. 응? 왜 뜨끔해? 내 애인이 언제 사업이 잘 될까요? 라겠지. 어? 아니야?
맞아요.
그렇잖아.
네.
내 남편한테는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. 응? 나를 테스트 했는지 아니면 한자락에 말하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말을 돌렸는지를 모르겠지만 지금 당신 미쳐있잖아, 애인한테. 그래서 아, 여자가 미치면 이렇게 되는구나. 내 돈 다 갖다가 애인 뒷바라지 짝짝 사업 뒷바라지 하고, 어? 빚 내가면서 신랑 모르게, 어? 모르게 빚 짝짝 내가면서 신랑 그 애인 뒷바라지 하고 그러고 있잖아. 그치? 응?
네.
자식이 둘이에요?
네, 딸.
둘이요.
딸 둘이에요?
네.
딸 둘. 이미 인사시켰죠?
네.
애기 때부터.
네.
아빠는 그냥, 그냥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아빠. 이 사람처럼, 이 사람을 진짜 내 어, 엄마의 애인이자 아빠처럼 대하네. 이 사람한테 잘 나갔죠.
네.
잘 나갈 때는 애들한테도 명품 옷 입혔을 것이고, 룰룰랄라 룰랄라 같이 차 타고
네.
네.
재밌게 살았겠지. 재밌는 짓 했겠지. 내 남편 왕따 시키고. 그치?
네.
응? 그래놓고 어떻게 하지? 이 사람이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신용불량자 바닥 이렇게 보이거든. 아따, 나 오늘 절, 열받으니까 점 잘 보네. 아따, 아니야? 아니야?
나 열받으면 나는 또 점을 잘 보더라고.
아니 막
나 또 이상한 습관, 그 습관이 있더라고. 아니야?
맞아요.
맞지?
네.
그래 이제 약 올린단 말이지. 내가 약 올렸지. 왜? 나 이제 돈도 줄 돈도 없는데 자꾸 돈만 내놓으라니까. 받을 때는 좋았지.
그쵸.
받을 때는 좋았는데 어, 좀 꿔달라니까 그냥 꿔줬는데 그게 지금 더 내가 받는 것보다 더 커진 거잖아.
네.
맞아요.
응? 그러니 이걸 해줘. 해주자니 돈을 받아야 될 것 같고, 어? 말해야 돼, 말하자, 말자니 돈만 자꾸 달라니까 미칠 것 같고, 응? 내 서방이 언제 돈을 잘 벌 거가 아니라 내 애인은 언제 돈을 벌어서 옛날처럼 만들어주나요? 이거잖아.
맞아요.
그치?
네.
오늘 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야 되겠다. 당신 올 때 따라온 양반이 계셔. 젊은 남자분. 젊은 남자.
네.
내 자식을 다 키워놓고 가지 못했다. 당신 올 때 따라왔어. 내 자식 결혼한 걸 보지 못했다 하고 갔다. 아버지 짤에 이분 누구야?
아, 저희 시아버지인가요, 혹시?
그러면 인사 다녔었어요. 시아버지 계셨을 때.
네.
결혼식은 못 봤대요.
맞아요.
그쵸?
네.
내 아들이 이렇게 살았다고, 힘들게 살았다고, 가난하게 살았다고 너 인사 들어올 때 말을 했대. 아니야.
맞아요.
근데 자기가 부탁도 했대. 응? 자기가 그때 몸이 아프고 있었대.
맞아요.
부탁도 했대. 근데 네가 내 새끼를 그렇게 할 줄은 몰랐다네. 응? 네가 감히 네가 천박하게 네가 내 새끼의 자식을 놔놓고 네 그 남자친구한테 미쳐가지고 집에 있는 돈 다 홀라당 발라당 다 갖다 주고 그 남자친구가 언제 잘 돼? 내가 그 남자친구 목 잡고 있다. 시아버지 말씀이야. 연놈들 다 목 잡고 있다. 응. 손녀지만 손녀들도 밉답니다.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그렇지 지금 어린 나이가 아니, 않게 보여요. 그러면 집에 지네 아비, 자기 당신 아들을 말하겠지? 네 신랑을 말하겠지?
네.
네 신랑한테 따뜻한 밥 차려준 적 한 번도 없대. 결혼해서. 초창기만 있었대. 응? 내 말 틀렸을까?
근데 아플 때 약은 사다 줬어요.
뭐야?
아플 때 약은 사다 줬어요.
신랑?
네.
아플 때 약은 사, 어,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. 네가 지금 미쳐있는 것은 네 애인한테 미쳐있고 신랑이라는 의무는 그냥, 어? 그냥 그 의무감, 의무감이 아니라 그냥 한 집에서 따로따로 그냥 생활했을 뿐이라고. 약은 나도 사주겠다. 지나간 사람도 사주겠다.
됐어요? 그 남자가 성공을 못하는 이유를 가르쳐주고 있다고요. 나는 그렇게까지만 해요. 무녀니까. 뭐 하늘 필요도 없고요. 시아버지의 대, 어, 대변을 해, 해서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것 뿐이라고요. 뭐 내가 당신한테 할 일 없잖아요. 네가 그렇게 살든 말든 네 몸으로 네가 산다는데. 안 그래요?